<laughs> 아, 나 펑펑이 아니라니까. 어, 떴다, 떴다. 어, 상자 찾았다, 한 번에. 아싸. 아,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미친! 야! 이 타이밍에 돌았나, 씨. 야, 야. 와, 씨. <laughs> 아, 나 이거 뺏기면 빡칠 것 같아. 어, 아직 있어, 아직 있어. 아직 있어. 아. 아. 아, 계열받. 와, 열받. 아, 아, 열받아. 야, 어떻게 상자 열, 열려고 간 타이밍에, 어? 땅으로 꽂아버리네, 그냥. 어? 내 몸무게가 무거웠냐? 어? 땅에 꽂히게? 그렇네.